쾌속 성경암송 제2강 시편 3장입니다. 3장 제목 상황 반전의 묘. 상황이 사면 초과 상태. 작가는 반전의 묘수를 찾아냅니다. 하나님께서 반전의 키를 가지고 계신 것을 믿고 부르짖어 기도한 것입니다. 상황 반전을 간구하는 작가의 뜨거운 마음이 만져집니다. 1절 제목 1대1 아냐. 수없는 대적이 앞을 가로막고 있으니 1대1 아닙니다. 제목 잘 잡아놓고 제목에 따라 성구를 붙여 나가기만 하면 암송이 술술 풀립니다. 1. 1절 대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1. 일어나 나를 치는 자 많소이다. 2절 제목 이 많은 이방인처럼. 2. 2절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대적하여 말하기를 저는 이방인처럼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3절 제목 삼위여 방영 머릿말이. 성화 방영할 때 보고 들은 머릿말이 최악의 상황 속에 처해 있을 때 믿음의 고백문으로 다가와 승리하게 된 말씀입니다. 3위 3절 여호와여 방 주는 나의 방패시요 영 나의 영광이시요 머릿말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4절 제목 사이렌 소리. 사이렌 4절 소리 나의 목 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사이렌 소리 산에 부딪혀 메아리쳐 오듯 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5절 제목 오 누워 자고 깨었으니 오른손으로. 5절 누워 자고 깨었으니 오른손으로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니이다. 6절 제목 여인천하. 여인 6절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하 나는 하나도 두려워 아니하리이다.
여인천하 시대 여인네들 무섭습니다만 여호와로 인친 여인들은 자비롭고 인애가 큽니다. 7절 제목 7일 구원 빵아. 7일은 완전수. 완전하신 하나님께 절대 믿음 가지니 빵아 해결. 7절 1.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9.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빵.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에 뺨을 치시며 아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8절 제목 89 복 사세요. 의심, 불안, 낙심, 89 복을 사드리는 절대 믿음 가지십시오. 8, 8절 9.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복, 주의 복을 사, 사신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시편 3장을 마음에 품고 기도해서 절대 절망의 상황을 반전시키는 은혜 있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